바이오 쇼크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시작. 소녀는 바보가 아니었다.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여, 여기까지 했었지? 어우. 화가 아주 많이 나있어요. 아우씨. 왜 이렇게 화가 나있냐, 근데? 어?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죽을 짓을 지었다고. 그냥 뉴욕 데려간다니까 그렇게 나쁜 짓이냐? 뭐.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에휴, 그래도 얘를 구해야 게임이 끝나니까. 갑시다. 피츠로이가 약속을 지킬 것 같지는 않다. 떼먹을 놈은 떼먹는 법이니까. <laughs> 아, 현실을 알려주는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laughs> 베이지 배트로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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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야 열어, 빨리 열어. 그거 열라고 빨리 그래, 왜 이렇게 뜸을 들이고 있어? 어, 아유, 잘하는구만. 진작에 그럴 것이지, 아주 그냥 말을 못 알아들어요. 아주 처음 여기 어디야? 되게 세 보이는 무언가가 있어. 씨발 바로 싸우네, 음, 가자! 와 존나 센데 잠깐 어디가지 어우 뭐야 깜짝이야 언제 올라왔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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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드 좀 채우고 땡큐 저거 데미지 얼마나 다오지 볼까 잠깐만 그냥 무력화 좀 시켜봐야겠다 야 가만히 있고 와 존나 세네 일단은 쟤부터 없앱시다 이부도 없애야겠다 일단. 아존나 단단해. 음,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가자. 총 바꾸고. 아나 스나이퍼 있었구나. 오케이. 한 명씩 조지가 조져야겠다 그냥. 뭐야 아우씨 깜짝이야 깜... 아 젠장 장전하는 시간 너무 오래 걸리네 아 하지만 괜찮아 너는 노줌으로 내가 패주도록 하지 이 자식들한테는 줌이 필요가 없어 여기 어디야 근데 아 뭐야 안녕 뭐 인마 해봐 해, 해, 해봐 더해봐 더해봐 도대반 새끼야, 도대반 새끼야. 아무것도 아닌 게 까불고 있어. 애들은 대체 무슨 자신 무슨 자신감으로 몽댕이를 들고 오는 거야, 자꾸? 총 들고 와, 총. 탄이 없어, 탄이. 어? 아! 무슨 자신감으로 자꾸 몽댕이를 들고 와서 나랑 맞다이를 시전하는 거냐니까? 탄이나 들고 오시지. 잽도 안 되는 것들이. 아무튼. 음 애들이 근데 인공지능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헷갈려. 전투 인공지능은 솔직히 쓰레기인 것 같은데 이상하게 나를 잘 찾아온단 말이지. 보통 벽에 걸리거나 잘못 쫓아오거든요. 근데 막 뒤돌아오고 막 이것저것 해서 막 오는 거 보니까 이동하는 인공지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튼. 오케이 계속 가볼까 음 여기는 음여긴것 같은데 엘리 베이터인가 이것도 뭐 보냐 어 어머니일겠죠. 글쎄다. 나는 모르지. 이거 언제 열리냐? 아, 열리는 게 아닌가? 엘리베이터가 아닌가? 엘리베이터가 아닌가? 엘리베이터 아, 맞는 것 같은데? 일로 가는 거 아니야? 도시에 나가고 싶은데 왜 나를 배신했어? 왔다. 그렇지 않나요? 도시에 나가고 싶은데 왜 뉴욕은 가게 싫어하는 거야? 그참 웃기는 웃기는구만. 뉴욕은 다른 도시가 아닌가 보지? 그래 원래 본인의 도시는 본인이 정하는 법이니까 뭐 나는 이해는 한다만 그렇다고 너를 구해준 생명의 은혜를 망치로 후드로 까는 건좀 아니지 않니? 아무 뭐 넘어가 넘어갈게. 나뒤끝 너무 심했지. 그만하자 이제. 어 oh, 뭐야 찰리 채플린 같이 생겼다 벌이 되십시오 벌이 되십시오가비꿀벌어어 전화 왔다. Uh, 모시모시 uh, yes. <laughs> 우리가 쟤네 최고 후보래. 어, 아, 우리 도와준대. 뭔가 꿍꿍이가 있을 것 같죠. 근데 순순히 도와줄 리가 있나. 그와 오 여긴 뭐야? 이게 뭔가 다른... 다른 도시 같다. 여긴 또 다른... 또 다른 동상이 있네. 전에 했던 데는 컴스라 동상 되게 많았던 거 같은데, 여기는 이 동상이 있네. 음... 저 사람을 숭배하는 것인가? 여기는... 아... 하... 또사이비아한판 붙어야 되겠구만. 어... 뭐야? 숙소인가봐. 우 와, 이 뭔가 군대스러운데? 뭔가? 뭐지 시계를 섬기는 건가? 아니겠지? 시계에 대고 열중시어, 열중시어 하고 있군요. 저 사람인 것 같지? 숭비하는 사람이 이번에는. h e l 음, 일단 가만있어봐 털건 털어야지 일단 아우개꿀마시고요어 아, 이제 얘기해 나한테만 아 진짜 <laughs> 나한테 관심이 있답니다 펑크씨가 엘리자베스한테는 관심이 별 없나봐 왜지? 보통은 반대였는데 항상 엘리자베스 내놓으라고 그랬었는데 여기는 나를 원하는군요. 응, 나한테 잘 보여야 될 거야. 여기서 난동 부림면 어떻게 될까? 궁금한데 총으로 쏴 총으로 쏠수 있나? 어되네 아, 아, 상쾌하다. 상쾌한 아침이 밝았어요. 가자. 쏘면은 나 쏘는구나. <laughs> 쓸데없는 교전은 하지 않겠습니다. 총기 제작자 첸린 케이크 들어가자. 첸린의 가게. 오. 어, 존나 뜨겁겠다. 오케이, 첼린첼린 첼린 씨, 대장장이 느낌인가? 첼린 씨가 대장장인가봐요. 뭘, 뭐야? 불교인가? 음, 맞네, 불교의 창시자. s 린씨어딨있요헬헬우헬로 s 린씨 어디 있어요 드그 마 d o 면은 드그 마 i l 가셨나? 어 일단 l l o Hello. Challenge you. c h e 누가 울고 지랄이야. 나다 이 개새끼. 어디 있어? 아래층에 있는 거 같은데. 어? 뭐야? 너 어디 아까 여기 없었는데? 람부인? 말쉽네 Mr. Lin, not here. 린이 없대요 여기 없어? 어디갔어 특별기동수사대가 데려갔대요 I 남편? 남편인가봐 리 n 클럽 아 클럽 좋지 클럽이 어디요 <laughs> 좋은 시간 클럽에 가서 챌린 구하기. 음, 오케이. 클럽에 가서 챌린이란 자를 구해 오면은 뭐 중요한 단서를 줄수 있겠지. 나한테 도움이 될 만한. 가 볼까요? 그러면은 좋은 시간 클럽은 어디 에 있을까? 이름이 좋은 시간 클럽인 건가? 음, 이름이 아주 기가 막히는구만. 좋은 시간 클럽이라. 뭐야? 갑자기 나를 어? 갑자기? 어, 야, 이게 뭐야, 갑자기? 야, 뭐냐? 이런, 미친 새끼가 이거. 대놓고 이도 끝도 없이, 야. 와졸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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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맨 심장에 발사하라고? 여기다가 쏘면 되는 거지? 여기다가 아 근데 나 졸어요다 나 진짜 와 잠깐만 안되겠는데? 잠깐만 나타락 한번 오케이 땡큐 일단은 뭐 쓸만한 아 잠깐 잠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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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번 써볼까? 쇼크, 자키? 오케이. 에이! 아, 안 먹혀! 어, 이제 피 얼마 안 남았다. 와, 씨. 자, 제발, 죽어, 죽어, 죽어! 제발, 죽어! 아, 씨, 까비. 거의 다 잡았는데. 어디 갔지? 아무도 없어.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아, 좀 뒤로. 떨어져서 걸리면 안 되니, 제발? 정말 집, 집착 싫어한단다 나는 어디 갔지? 없네 진짜 없네 어우 여기 있었구나 <laughs> 여기 있었네 별것도 아닌 것이 숨어있다가 어? 좋은 시간 클럽이 이곳인가보네 들어가볼까? 아니 클럽인데 웨이터도 없고 뭐야 이거 이거 아주 개판이구만 손님 말을 준비는 되어있나? 손님이 기계가 맞이하네? 일단 총좀 줍자 감사 복권 행사부터 나를 지켜봤대요. 그런 시대는 야수가 필요하대요. 어. 뭐야? 미친. 미친 놈인가? 위험한 새끼인 게 분명하다. <laughs> 얘가 나를 보고싶어하는 이유가 어 얘도 또라이인데 얘가 나를 또라이로 보는거에요 지금 그런거 같은데 어 나랑 같은 부류의 사람을 만났구나 하면서 이거를 조종하면은 내거가 되나? 어 필요하지 아돈잘 구해온다 감사 이거를 조종하면은 다빼 먹을 수 있나? 아, 그러네. 이런 게 됐었지. 어, 가끔 사용해야겠어. 돈 필요할 때. 뭔가 한 바탕 할거 같은 맵이구만. 그렇지. 시끄럽고 <웃음> <웃음> 이럴 줄 알았어. 자, 한바탕 해봅시다. 나훈아! 아니 이거 오케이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싸우자. 참 이거 지금 내 거니까 오케이 뭐야? 아 이거 도와주는 건이 아니네. 어 아, 미친 어디야? 끝 아닌데, 어, 저기 떠 있다. 헤이, 얘네는 엄폐라는걸 모르나 봐요. 근데 막막 막 나오네, 무슨 자신감이지? <laughs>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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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와, 단단하다 딴 딴한 너한테는 뭐다? 이거다 오케이 이러면 알아서 뒤지겠죠 이제 싸우다가 땡 땡스. 그렇지 뭐야 안 죽었잖아 원래 뒤지는데 뭐지? 음 응. 터져 좋아. 땡스. 그돈 버는 걸로 데미지 향상을 좀 많이 시켜놨어야 됐나봐. 잡기가 어려운데 되게 처음에 비해서. 탄을 좀 많이 보충해놔야겠어. 어차피 좀 먹고. 아, 하하하하하 아, 아, 로 아, 응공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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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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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나한테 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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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못 넘어가네. <laughs> 싫어? 점프력이 얼마나 안 좋은 거야? 오케이. 여러분의 진정한 라이벌은 자동 장치 전문가입니다. 뭘또 보여주려나 보죠? <laughs> 저거. 저거? 저거 o 아, 탄이 없다. 진짜 개 딸린다. 어, 얘 뭐야? 아, 얘도 있네. 쟤를 그러면은... 음, RPG 잠깐만요. RPG 한번 써볼까? RPG 한번도 안 써본 것 같은데. RPG는 RPG. 이발 존나 맞추기 힘드네. 아 <laughs> 어, 여기 맞추기 힘들어 이거. 오케이 마 한방 더. 아 생각보다 안 죽는데? 체력 주고. 야좀 죽어라 좀. 씨, RPG를 맞고 안 되지냐? 나이스. 역시 나는 카빈 소총이랑 라이플이 편해. r e g 는내 취향이 아니야 이걸로 you know, e to get it. c o n g r a t u l a i s i o n 나를 음, 테스트했으니 어, 당신이 나를 테스트하러 나와 주면 안 될까 문좀 열어 보세요 똑똑똑 얘가 핑크라는 놈이죠 얘가 얘 맞지? 얘가 핑크라는 놈이지? 근데 스크린 띄워주는 거 보니까 실제로 저렇게 안 생겼을 것 같다. 보통은 그러던데. 보통은 저렇게 잘생기고 막 코스튬까지 있는데 실제로는 막 형편 없고. 여기 있다는 건가? 어. 거울이야? 거울인데 왜 내가 안 보여? 거울이 아닌 건가? 거울 같은, 거울 같은데. 옛날 게임이라 그런가? 책상에는 뭐 들고 갈 만한 게뭐 딱히 있진 않네요. 가자, 여기 있다는 거지. 핑크라는 사람이.